난동자 여러분, 더 이상 주저 마시고 무기와 탄약을 가지고 오늘 낮 12시까지, 오늘 낮 12시까지 광주 국군통합병원 앞으로 오십시오. 본관이 지정한 시간 내에 무기를 본인이 직접 가지고 오는 경우 과거는 일체 불문에 붙일 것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라디오를 청취해 주십시오. 시민은 집안에서 라디오를 청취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군은 폭도를 소탕하기 위해 시내에 진주하였습니다. 시민은 놀라지 마십시오. 시민은 거리로 나오지 마십시오. 시민은 거리로 나오지 마십시오. 문을 꼭 닫으시고 집안에 계십시오. 문을 꼭 닫으시고 집안에 계십시오. 시민은 문을 열지 마십시오.
광주 시내에 있는 모든 외국인에게 알립니다. 지금 군이 광주 시내 폭도들을 소탕하기 위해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신분과 임무 여하를 막론하고 위험하니 밖으로 나오지 마십시오.
Listen, all foreigners in Gwangju. Listen, all foreigners in Gwangju. Army performed military operations to clear the rioters in the city. Please keep inside the building and don't come out.
시내의 주요한 시설은 군이 장악하였습니다.
시민은 폭도를 숨겨주지 마십시오. 시민은 군 작전에 협조해 주십시오. 폭도에게 알린다. 폭도에게 알린다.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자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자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자수하라. 총을 버리고 자수하면 생명을 보장한다. 총을 버리고 자수하면 생명을 보장한다. 시내 모든 주요 시설은 군이 완전히 장악했다. 손을 들고 나오라. 투항하라. 손을 들고 나오라. 투항하라. 투항하면 생명을 보장한다. 투항하면 생명을 보장한다.
도망 중인 소수 잔당이 민가 잠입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은 별도의 통보가 있을 때까지 외출을 삼가하십시오. 침투 간첩에게 알린다. 침투 간첩에게 알린다. 너희들의 색출은 시간 문제다. 너희들의 색출은 시간 문제다. 즉시 자수하라. 즉시 자수하라. 자수한 자는 생명을 보장한다. 자수한 자는 생명을 보장한다.
잔당들에게 알린다. 잔당들에게 알린다. 많은 폭도들이 투항하여 생명을 보장받았다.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주저 말고 자수하라. 즉시 자수하라. 즉시 자수하라. 즉시 자수하라. 즉시 자수하여 살 길을 찾으라. 즉시 자수하여 살 길을 찾으라. 전남북 계엄분소에서 알리는 말씀입니다. 6시 현재 작전 결과입니다. 민간인 피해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폭도들은 생포 207명, 사망 2명입니다. 이상은 전남북 계엄분소에서 알리는 말씀이었습니다.